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의 가나에 이르시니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신 기적의 스토리죠. 예수님은 종종 사역 무대를 옮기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유월절을 맞이해 예루살렘으로 가셨다가 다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옮겨오는 여정 중이었습니다. 그때 사 장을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했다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싫어했던 사마리아를 의도적으로 통과하시면서 수가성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영적인 생명의 메시지를 전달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본격적으로 읽기 전에 한 가지 성경을 읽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눈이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 예수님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행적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때 예수님이 어떠한 심정이었을까? 예수님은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으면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제자들이라든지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왕의 신하라든지 또 예수님의 어머니, 그 외에도 뭐 바리새인들, 여러 인물들, 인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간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으면 또 도움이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성경을 보면 풍성하게 성경이 이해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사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시간이 이틀이 경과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여기 이틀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수가성 여인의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요청해서 이틀 동안 유해달라고 하죠. 예수님은 이들을 사랑해서 이틀 동안 유하시며 많은 말씀을 전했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틀이 지나고 예수님은 거기를 떠나 이제 갈릴리로 가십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대로 예수님의 관점으로 이, 이 구절을 읽으면 예수님은 항상 어떠한 이유 있는 떠남을 가지셨습니다. 어디를 갈 때 아무 의미 없이 그 길을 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자기 유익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길을 가는 여정에는 항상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이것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일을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이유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어떤 의미를 갖고 일을 할 때 그게 더 크게 열매를 가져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어디를 갈 때 항상 이유 있는 떠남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틀 동안 유하시고 갈릴리를 가서 무엇을 하시려고 했나? 오늘 본문의 얘기죠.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기 위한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사십사 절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예수님이 떠난 이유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근데 갑자기 이, 이 구절이 등장하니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틀 동안 있었던 곳은 사마리아인데 사마리아는 예수님의 고향이 아니지 않냐. 도대체 이 사십사 절은 무슨 말씀인가? 일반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고향 그러면 나사렛을 떠올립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란 예수님, 나사렛 예수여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선지자가 고향에서 인정받지 못한다고 할 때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다고 떠올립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지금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사렛이 아니라는 얘기인데 도대체 어디인가? 그래서 많은 이 주석학자들은 이 구절을 유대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났잖아요. 자신이 태어난 곳을 고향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여기서 말하는 고향은 유대, 유대라는 것이죠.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셨는데 기적도 일으키셨는데 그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았다. 근데 정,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죠. 예수님이 어딜 가더라도 예수님을 싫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특별히 고향에서는 어떠한 프레임을 갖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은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낙인과 프레임은 존재합니다. 선입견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속내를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하는 이유가 괜히 얘기했다가 그 이미지로 고착될까봐 말하지 못합니다. 언론이 이런 거 잘합니다. 언론들이 참 요즘 욕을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객관적인 팩트에 근거해서 어떤 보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프레임 씌워서 그렇게 이미지화 시켜버리면 그 언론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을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매장되어 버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속으로 잘 재단하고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저희 부모님이나 이모님이나 할머님한테 네 속 얘기를 너무 많이 말하지 말고 살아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본인들이 살아보니까 그렇게 말하면 내 손해더라. 결국 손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뢰하지 못하는 사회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고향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이유는 코 찔찔 흘렸던 네가 언제 선지자가 되었냐. 지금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형성되었던 프레임, 틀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았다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성장할 수 있습니다. 배우면 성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의 지금 그 모습을 보지 않고 과거의 눈으로 보니까 환영하지 못하는 것이죠. 아무튼 예수님은 이렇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사십오 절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님이 갈릴리에 이르셨는데 갈릴리 사람들이 그를 영접했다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환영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이유는 참, 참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좋아서, 아니면 예수님이 진짜 나의 키리우스, 주인이구나, 이런 마음이 아니라 유대 예루살렘에서 하신 기적을 그들도 보았기 때문에 갈릴리 사람들도 유월절이 돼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을 겁니다. 뭐 유대인들의 명절이었으니까 당연히 갔겠죠. 거기서 제사를 드리, 드리면서 예수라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오, 대단한 사람, 기적을 일으킨 사람. 그래서 그가 갈릴리에 온다고 했을 때 이들이 환영하면서 그 옆에 가서 나도 혹시 콩고물 먹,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심정이었을 겁니다. 자, 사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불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예수님이 갈릴리에 이르러서 가나라는 지역에 갔습니다. 가나는 앞에, 앞에 나왔던 가나의 혼인잔치가 떠오르죠. 그래서인지 사십육 절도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첫 번째 표적이라 불리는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과 이 두 번째 표적이라 불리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사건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둘 다 변함이 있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죽는 줄 알았던 아들이 변해서 살아났습니다. 변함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고 하인들에게 그가 시키는 대로 해라고 했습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쳐진 이 기적의 스토리 배후에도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믿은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들의 믿음과 이 기적 때문에 주변 사람들까지 믿게 되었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이 기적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더욱 믿게 되었습니다.
이 왕의 아들, 왕의 아들이 아니죠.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고 그 가족들과 주변 무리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두 가지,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죠. 의도적으로 지금 요한복음의 기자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표적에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고 합니다. 자식이 병들면 아버지는 아마 죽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 자기가 대신 아프고 싶겠죠. 어, 티비를 보니까 연예인 중에 이광기 씨가 자기 아들이 죽었을 때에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걸 보면서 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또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은혜를 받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아들이 병들어 죽었다는데 그 부모의 심정을 오죽하겠습니까? 이 사람은 지금 왕의 신하라고 하는데 이 왕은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헤롯 왕이었고 왕의 신하였다면 어느 정도 지위가 있었고 뭐 재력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재력과 그 지위, 자신의 아들이 아플 때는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것이죠. 쓸모가 없다는 것 표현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그 힘을 아들이 고치는데 쓸 수 무용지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 자식이 아프고 내 아내가 아플 때, 내 남편이 아플 때 치유하지 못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좋은 병원, 좋은 의사를 만날 수 있긴 하게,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정작 그 병을 치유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 해결은 결국 예수님을 만날 때 이루어집니다. 우리 안에, 우리 손에 잡고 있는 그 문제들이 예수님께 전달되었을 때 해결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왕의 신하가 잘했던 것은 자신의 지위를 내려놓고 자신의 재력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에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 이 메시지를 보시는 분들 중에도 아픔이 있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지금은 심리적인 아픔, 정신적인 아픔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 하나 컨트롤되지 않는 것이 자녀 양육이지 않습니까? 정말 완벽한, 완벽한 것 같았던 내 인생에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내 자녀가 불청객일 수도 있고, 내 부모가 불청객일 수도 있고, 내 사업에 어떤 일이 불청객일 수도 있고, 우리 삶에는 언제든지 불청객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우리 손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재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지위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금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마 급하게 갔을 겁니다. 아들이 아프니까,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그 아버지가 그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내려오셔서 우리 집으로 와, 와주셔서 우리 아들 좀 고쳐주세요. 아마 간절하게 매달렸을 겁니다. 이러한 간절함, 이러한 간절함이 자신의 아들을 살렸던, 살렸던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하면 안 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또 괜히 비판적인 분들은 이 얘기를 듣고 간절하게 했는데 안 되던데요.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을 수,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간절하게 그 일을 하면 이루어집니다.
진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내 마음을 바꾸든 내 시선을 바꾸든 아니면 하나님이 그 간절함에 감화 감동을 받아서 정말 역사해 주시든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지금 왕의 신하는 간절했습니다. 죽은, 죽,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보면서 간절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대변하는 그런 말씀이죠. 꼭 너희들은 보여줘야지만 믿느냐 이 말이지 않겠습니까? 표적이라는 것이 보여지는 기적 아니겠습니까? 사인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은 사인을 보내줘야지만 믿구나. 정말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의 관점으로 보면 정말 안타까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셔야지만 믿는 믿음, 안타까운 믿음입니다. 믿지 않고 갔을 때 그 믿음이 정말 큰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믿고 갔더니 이루어, 일이 이루어진 것이죠. 때로 우리에게 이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왕의 신하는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고 얘기했습니다. 보여줘야지만 믿, 믿는다는 이 믿음이 안타까워서 예수님은 너희들은 표적을 보여야지만 믿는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가끔 좌절감과 무력감이 찾아옵니다. 특히 지금 교회가 잘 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을 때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 개척하면 그 교회가 잘 될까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잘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 눈에 잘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잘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를 고민하면 일이 단순해지고 명쾌해질 것인데 그것이 안 되고 자꾸 내 생각으로 하니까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보여줘야지만 믿구나. 무언가 열매가 있어야지만 믿구나. 무언가 성취가 되어야지만 믿구나. 그게 아니라 믿음의 결단을 내려라. 배 밖에 뛰어내렸던 베드로는 불과 얼마 못 가 빠져가긴 했지만 물 위를 걷는 잠시 잠깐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지금도 배 밖에 뛰어내리면 이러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자신에게도 한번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배 밖으로 뛰어나, 뛰어나가는 믿음이 있는가? 보지 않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바로 반응하는 믿음이 있는가? 이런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데려오소서. 여전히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 간절함, 자신의 아들을 살려야 된다는 그 간절함이 앞섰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저는 이것이 이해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이해되죠. 우리도 이런 상황 되면 이 신하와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예수님은 아주 짧은 말씀을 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딱 한마디만 하셔서 보내셨습니다. 이 순간 이 아들은 치유가 시작되었습니다. 응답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해도 이 사람이 뭐 병원 안 찾아갔겠, 그 당시에 의원 안 찾아갔겠습니까? 유명하다고, 유명하고 용하다는 사람 안 찾아갔겠습니까? 다 해봤을 겁니다. 그런데도 치유가 안 되니까 유대, 예루살렘에서 그 유명했다는 인물이 갈릴리 온다니까 찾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바지끄랑이라도 붙잡고 정말 어떻게든 내 아들 살려보려고 찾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간절함과 비록 이 믿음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여줘야지만 믿는 믿음이었지만 이러한 믿음을 보이니까 예수님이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응답을 받은 것이죠. 응답 받으니까 아주 순조롭게 모든 일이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기적에는 믿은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사실 이성적인 그 프레임을 작동되었다면 믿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뭔가 손을 대고 아니면 그 아이에게 찾아와서 뭔가 이렇게 만져야지 치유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인데 예수님은 만지지도 않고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말만 했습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아주 작은 세미한 음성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사람의 믿음이 앞에 나왔던 여러 무리들의 믿음보다 낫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믿음보다 낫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가 옅은 믿음이 있을지라도 이 믿음이 우리보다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 세밀한 음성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잘 믿지, 믿지 못합니다. 우리는 잘 믿지 못하고 많이 보여야지만 아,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하면서 결단을 내릴 때가 얼마나 많이, 많이 있습니까? 작은 음성, 아주 세밀한 소리, 아주 작은 시그널인데 그 시그널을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결단 내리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십일 절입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이 사람은 내려가는 길에 이미 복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의 종들이 얘기합니다. 아이가 살아있습니다. 이 얘기를 들었던 그 순간 왕의 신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입이 찢어질 정도로 기뻤을 겁니다. 너무 행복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더 뛰어가서 살아있는 내 아들을 보고 싶었을 겁니다. 오십이 절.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아마 이 사람이 가서 내 아이가 낫기 시작한 때가 언제였는지를 물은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때가 맞는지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어제 일곱 시라고 합니다. 유대, 유대 시간으로 일곱 시는 우리 지금, 지금의 시간으로 어, 환산하면 오후 한 시입니다. 오후 한 시에 이 아이의 열기가 떨어졌다. 그래서 오십삼 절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때 바로 믿음의 역사는 시작했다는 것이죠. 기적의 역사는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세미한 음성이 들려오는 그때 이미 게임 끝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그널을 놓치고 살 때 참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하나님의 시그널을 놓치고 그냥 지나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시그널이라도 발견하고 믿음의 결단을 내리면 이미 하나님의 큰 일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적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치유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이 어려운 때에 돌파하는 하나님의 그 영으로, 하나님의 그 역사로 믿음으로 돌파하는 그러한 기적의 스토리를 써내려가셨으면 좋겠, 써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바이블레이션 아침 예배가 그러한 예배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비록 온라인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수많은 무리들이 같이 함께 예배드리는 날을 꿈꿉니다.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다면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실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왕의 신하의 믿음을 우리 모두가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작은 말씀이라도 하나님이 시그널을 보내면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하면 회복이 일어납니다. 마지막 오십사 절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앞서 말했던 것처럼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 첫 번째 표적, 그리고 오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것, 고친 것은 두 번째 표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일 겁니다. 저는 앞서 성경을 볼 때, 특별히 복음서를 볼 때 예수님의 관점과 인간의 관점, 이 두 가지로 보면 참 풍성하게 성경이 이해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관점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이틀을 유한 후에 떠난 것은 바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왕, 왕의 신하의 입장에서는 그가 날 위해 왔다는 것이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내가 먼저 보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왕의 신하를 사랑하셨습니다. 책망했을지언정 그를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치유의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동시에 인간은 어떻습니까? 왕의 신하는 어떻습니까? 그는 비록 육신의 아들이 아파서 예수님께 나왔지만 어찌됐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나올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를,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예수님께 나올 때 우리 삶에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적을 그 가족들이 함께 경험하게 되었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바이블레이션의 모든 구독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소유하면 지금도 기적과 회복의 스토리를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세상이 그려질지 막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막막할 때 하나님의 시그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주 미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그 음성을 붙잡고 나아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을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기적이 지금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소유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쳐졌던 이 기적의 스토리를 내 삶에서 써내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 믿음을 소유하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이 기적, 기적적으로 치유된 이 스토리를 보면서 하나님, 나도 나에게 세밀한 음성이 들려왔을 때 그 음성에 순종하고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나도 이 왕의 신하처럼, 아들이 죽어가는 왕의 신하처럼 내 안에 문제가 시들어가고 정말 이 고통 때문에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자녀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내 부모 때문에, 내 가족 때문에, 내 일 때문에, 내 관계 때문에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주님께 나가겠습니다. 예수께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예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 말씀을, 그 음성을 듣고 그 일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때 우리 삶에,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해서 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스토리를 써내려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 교통하심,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예수님의 기적 같은 이 스토리를 함께 목도하며 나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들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